현재 입춘 한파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월 삼일에 동해상에서 발달한 저기압이 한기를 끌어내리면서 이월 사일 서울이 영하 십 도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이 커요. 게다가 일부 지역에 강한 바람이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 떨어질 전망입니다. 전국적으로 체감 온도가 영하 십 도 인근까지 떨어질 수 있어요. 이 한파는 이월 육일에서 칠일쯤까지 지속되다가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앞으로 눈 예보는 변동성이 조금 큽니다. 모델별로 예보가 다르니까요. 여기서 조금 겹치는 것을 찾자면 서해안 지역에 눈이 내릴 것이라는 점과 울릉도에 지속적인 눈이 내려 쌓일 것이라는 예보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연히도 내일 모레는 성층권이 기록적으로 낮은 기온을 찍을 날입니다. 기온이 백칠십팔 점 육칠 켈빈, 영하 구십사 점 오 도까지 떨어진다고 해요. 이는 성층권 온도 예보가 시작된 천구백칠십팔 년 이후로 처음 있는 일입니다. 이런 기록적인 한파로 인해 극지 인근 성층권에 진주구름이 만들어지는 것은 거의 확실합니다. 참고로 진주구름이 만들어지는 데는 영하 팔십오 도만 되어도 충분해요. 성층권도 지상도 칠해지는 날이 오는군요. 그러면 다음에 뵙시다. 디오흐암 윌리오.